천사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서울의 사 경주 출발했습니다. 일 번 캡처가 출발이 크게 늦었습니다. 바깥쪽에서 십 번 베스트 race와 구 번 터치참 두 마리가 먼저 선두권 공략에 나서면서 안쪽 찔러 들어오는 구 번 터치참, 십 번 베스트 race, 그리고 한가운데 오 번 에클레어 파워와 안쪽에 이 번 애플 스타일까지 네 마리가 먼저 앞서 있고, 바깥쪽에서 십일 번 행운바람과 한가운데 칠 번 바주카보이, 육 번 네모 스피릿 등이 올라서 있습니다. 뒷선에 팔 번 꿈의 향기와 안쪽에 사 번 학산대세, 최하위권에는 일 번 캡처와 삼 번 음성파워입니다. 선두는 여전히 오 번 에클레어 파워와 송재철 기수, 안쪽에서 사 번의 산마신차 앞서 있고 구 번 터치참이 이 위로, 바깥쪽 십 번 베스트 race와 외곽의 십일 번 행운바람까지 네 마리 격차 각각 반마신차를 벌리고 있습니다. 이 번 애플스타일과 칠 번 바주카보이, 팔 번 꿈의 향기도 뒷선에서 격차를 좁혀내면서 일곱 마리가 한데 뭉쳐 있습니다. 일 번 캡처와 육 번 네모 스피릿도 속속 등장해 나오면서 직선주로 오 번 에클레어 파워가 근소한 선두, 그러다 구 번 터치참과 십 번 베스트 race 두 마리가 치고 나오면서 구 번 터치참과 십 번 베스트 race가 앞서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안쪽 파고드는 칠 번 바주카보이와 푸르카 기수 안쪽 공략하면서 두 마리를 뒤쫓습니다만 바깥쪽 십 번 베스트 race와 조인권 기수, 안쪽 구 번 터치참과 조상범 기수 두 마리가 여전히 맞붙고 있습니다. 안쪽 구 번 터치참이냐 바깥쪽 십 번 베스트 race냐, 십 번 구 번 두 마리 접전 속에서 결승선을 향해 달립니다. 십 번 베스트 race가 결국 버티면서 구 번 터치참은 이 위로, 칠 번 바주카보이가 삼 위였습니다. 십 번 베스트 race 이번 경주 가장 많은 관심을 모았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직선주로 질주해서 구 번 터치참과의 경합 끝에 결국 선두 지켜냈던 십 번 베스트 race. 국산 두 살짜리 수말입니다. 십 번 베스트 race, 그리고 구 번 터치참이 이 위로 따랐고 칠 번 바주카보이가 단독 삼 위로 결승선 통과해 나갔습니다.